안녕하세요, 민미꾸입니다. 자, 뭐 이제 티셔츠, 뭐 일반적인 기본적으로 가장 피부에 가장 일 차적으로 접촉하는 base layer입니다. Base layer. 자, 이제 여름용 냉감용 티셔츠, 뭐 지금 낮에는 이제 여름용 냉감 티셔츠 낮에는 지금 착용해도 되고, 어, 밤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착용하시다가 제가 앞전 컨텐츠에 말씀드렸듯이 뭐 이제 가을용 아니면 초겨울용, 예, 이런 방한, 뭐 아직까지 뭐 방한이라고 하긴 이른데, 예, 해가 지고 나면은, 예, 노지는 상당히 서늘해집니다. 예, 특히 제가 추천드리는 뭐 낚시, 캠핑, 등산, 예, 이런 노지. 자, 이 같은 티셔츠고 같은 두께인데, 어, 뭐 다시 그 옴니히트, 예, 옴니히트고, 자, 얘가 지금 옴니히트 base layer입니다. 그냥 콜롬비아 옴니히트 base layer고, 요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열 반사판이 들어가 가지고, 어, 체온이 뭐 이렇게 뭐 일반적으로 노출되지 않고 체온을 갖다 안에서 잡아주는, 예, 요 기능, 예, 확실히 효과를 봅니다. 예, 그렇다고 두께는 보면 우리 여름용 냉감 티셔츠 두께가 똑같아요. 예, 근데 얘 하나 입는 거하고 여름용 냉감 티셔츠 하나 입는 거하고, 예, 같은 이제 낮은 기온에서 체감이 완전 틀려집니다. 얘 지금 이름이 그대로 지금 콜롬비아, 예, 저 여러분들께 뭐 최저가 땡처리로 일단 판매하는 거를 우선적으로 안내를 해드려야 되니까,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콜롬비아, 콜롬비아 소프트 웜, 아, 콜롬비아 소프트 웜, 뭐 콜롬비아 소프트 웜 이렇게 지금 치시면은, 예, 콜롬비아 소프트 웜 똑같이 지금 네이버죠, 네이버에 콜롬비아 소프트 웜, 예, 콜롬비아 소프트 웜이라고 치시면은 안 나, 아예 안 나와요. 아예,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요. 이제 콜롬비아 소프트 웜, 예, 콜롬비아 소프트 웜이라고 치면 아예 없고, 자, 데스크탑이라든지 뭐 가장 많이 보는, 예, 핸드폰 이렇게, 예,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콜롬비아 소프트 웜이라고 치시고 이렇게 보면 여러 가지 사이트들 단독, 그러니까 얘도 지금 패션 플러스 단독이에요. 페플 단독, 페플 단독. 지금 제가 오늘 페플 단독만 지금 노출이 안 되어 있고 비노출로 지금 되어 있는 것만 지금 찾았는데, 어, 이 사이트에서만 판매하고 이 사이트에서만 가장 지금 뭐 최저가고, 포스티, 포스티도 뭐 가격은 비슷합니다. 예, 가격은 비슷한데, 예, 뭐, 뭐 익숙하신 분들 뭐 여기 클릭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저기 클릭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일단 뭐 제가 일단 뭐 주로 일단 여러분들께 뭐 주로 일단 형님분들 동생분들 많이 구매하신 사이트인 것 같아요. 포스티 지금 뭐 요렇게 이거를 지금 콜롬비아 소프트 웜이라고 치시고 여기서 지금 네이버 여기서 바로 구매를 하지 마시고 그냥 사이트가 바로 노출되어 있는 건 패션 플러스 그냥 바로 그냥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논스톱으로 바로 그냥 들어가십니다. 바로 바로 그냥 들어가지고 팔천사백 원에 무료 배송인데 얘는 이제 배송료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팔천 원이라 보시면 돼요. 팔천 원. 장당 그냥 팔천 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무료 배송이라는 건 의미가 없고, 한 장 사실 분들한테는 의미가 있고요. 예, 한 장 사실 분들한테는 뭐 팔천사백 원이면 택배비 뭐 보통 삼천 원, 뭐 삼천오백 원 결제해라 그러니까, 예, 의미가 있는데, 이제 두 장, 세 장 넘어간다. 예, 그러면 그냥 장당 팔천 원이다. 그냥 배송료만 무료로 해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출시 가격 뭐 사만 구천 원 의미 없고요. 예, 일단 이 효과가 좋다는 거, 예, 두께에 비해서 얇으면서 따뜻하면 훨씬 뭐 이득이죠. 예, 활동하는 데 있어가지고도. 자, 얘도 지금 뭐 이런 베, 겨울용 베이스 레이어는 어느 브랜드든 뭐 보통 일반적으로 제가 뭐 많이 추천드리는 주로 네, 네파라든지 콜롬비아, 예, 주로 많이 추천드리는데, 나오고 이제 조금 지금, 지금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이렇게 좀 서늘해지고 이제 간절기 들어오고 이제 가을이 생각난다 이러면 거의 다 이제 빠져버려요. 순, 순삭으로 빠져버려요. 자, 보시면 그레이 구십오, 백, 백오, 백십, 네, 남자, 예, 네이비 구십오, 백, 백오, 백십, 남자 블랙 구십오, 백오, 백십, 지금 전부 다 다 있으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매하셔가지고, 어, 얘는 저렴하고 뭐 비싸고를 떠나가지고 없어요. 그냥 나중에, 예, 추워져가지고 뭐, 뭐 이제 초겨울 들어간다, 뭐 가을쯤 되어가지고 이제 입어야겠다고 이제 보시면 거의 없어요. 네파도 거의 보면은 거의 대부분 다 뭐 품절이고, 지금 전색상 전 사이즈 다 있고, 지금 이 모델이 지금 상하이로 입고 있는데 티셔츠입니다. 티, 티만, 예. 옴니히트 베이스 레이어 티셔츠만 팔천사백십 원, 예, 팔천 원, 팔천 원. 콜롬비아 소프트 웜, 예. 콜롬비아, 콜롬비아 소프트 웜이라고 치시고, 콜롬비아 소프트 웜. 밑에 상품 나와 있는 거에는 없어요. 예, 노출, 비노출이라서 없고, 예, 그냥 여기 바로 그냥 사이트에서 바로 그냥, 예, 패션 플러스 바로 그냥 클릭을 하시면 남성 삼 종 뭐 택 하나 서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들어가지니까 그냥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매를 하셔가지고, 뭐 당장 뭐 오늘부터라도, 예, 뭐 밤에 주로 나간다 그러면은, 예, 필요하실 것 같아요. 예, 밤에 뭐 난 지금 오늘 밤부터 이제 뭐 낚시 가야겠다, 뭐 등산 가야겠다, 뭐 노지로 나간다 하시는 분들은, 예, 준비하셨다가 입어도 되실 것 같고요. 자, 뭐 지역마다 다 틀리니까 제가 뭐 일관성 있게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립니다. 지금 일단 있다. 예, 더 추워지면은 없다. 예, 그거 하나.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편안한 하루 되시고요. 간절기입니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